안녕하세요. IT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평소와는 다른 색다른 제품 두 가지를 가져왔는데, 바로 JBL에서 라이브빔3와 버즈3가 국내에 출시를 했다고 해서 제가 미리 써보고 있기도 하고 일반 사용자 입장에서 과연 어떨지 빠르게 살펴볼게요. 먼저 색상과 외관 간단하게 보면 라이브 빔3 같은 경우 블랙, 퍼플, 실버 이렇게 있고 라이브 버즈3는 블랙, 퍼플, 블루 세 가지 컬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잘 모르실까봐 무슨 차이가 있냐 하면 라이브 빔의 경우에는 2024년에 많이 적용되고 있는 스템 디자인, 일명 꼬다리 형태 유닛이고 버즈3의 경우에는 버즈 형태로 되어 있어요. 이건 뭐 취향 차이라 볼 수 있고 외관은 썸네일에서 나왔다시피 케이스에 무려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많은 기능을 지원하던데 잠금 해제를 해주면 바로 음악 재생이라든지 배터리 어느 정도 남았는지 1% 단위까지 보여주고 시간까지 보여줍니다. 여기서 당연히 볼륨 조절도 가능하고 ANC 조절이라든지 공간 음량 이퀄라이저 설정도 가능하고 타이머 설정도 있어요. 화면 밝기 저는 중간으로 해놨는데 3단으로 하면 야외에서도 충분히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잠금 화면 설정도 가능한데 참고로 안 쓸 때는 그냥 기본 배경화면을 보여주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커스텀도 가능하기에 내가 원하는 배경화면 JBL 헤드폰즈라는 앱을 다운로드 해주면 내가 원하는 사진 넣어서 이렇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무튼 배경화면 커스텀 가능하고 보이스웨어라고 통화하면서 내 목소리 크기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 외 뭐 잡다한 기능들이 있는데 약간 뭐랄까 디스플레이가 있다 보니까 보호 필름을 붙여야 할 것 같은 느낌? 혹은 갤럭시 플립4 커버 디스플레이 보는 기분이라 꽤 재밌게 해놨어요. 다시 본품으로 돌아와서 보면 구성품 빠르게 보면 ear tip이 XS 사이즈부터 S, L 사이즈가 있고 A to C 케이블이 있어요. 케이스도 보면 앞서 말했다시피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 JBL 로고와 함께 스트랩 거는 구멍이 있고 USB C 타입 포트와 페어링 버튼이 있는데 우선 버즈3 프로라든지 에어팟 프로2와 사이즈 비교를 해보면 대략 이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JBL이 좀 더 두툼한 편이고 무게도 20g 정도 더 무겁더라고요. 왜 두툼하고 무겁냐 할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디스플레이 탑재도 있고 무엇보다 케이스 배터리 용량도 시중에 나온 이어폰보다 20% 정도 더 용량이 많더라고요. 아마 그 이유 아닐까 싶어요. 그래도 80g이라 해도 전혀 무거운 무게는 아니긴 합니다. 아무튼 JBL 라이브 빔3 위주로 제가 보여드릴 건데 유닛이 이렇게 수납형이 아니라 나와 있어서 잘 떨어지는 거 아닌가 싶지만 이렇게 어느 정도 흔들어도 유닛이 잘 안 떨어집니다. 실제로 케이스 자력은 에어팟 프로2보다 2배 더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아무튼 페어링에서 한번 들어보면 솔직히 요즘 2024년에 출시한 무선 이어폰들 가격대 좀 있는 제품들은 거의 다 상향 평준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음질을 들려줍니다. 그리고 특히 제가 저음 듣는 걸 좋아하는데 이번 JBL 라이즈빔 버즈3의 경우 저음량 이어폰이라 볼 수 있고 저음 기준에서 보면 제가 여태까지 써본 수많은 40만원대 이하 제품 중에서는 개인적으로 가장 만족스럽습니다. 좀 더 자세히 보면 빔3나 버즈3 둘 다 에어팟이나 갤럭시 버즈에 비해서는 기본 튜닝이 저음량 제품이라 볼 수 있는데 그렇다고 뭐 고음도 꽤 잘 나오는 편에다가 흔한 V자 사운드 같지만 베이스가 많이 들어가 있는 음악이라든지 K-팝 혹은 영화 자주 들으시거나 보시는 분들에게는 알맞춤이지 않나. 요즘 노래 트렌드를 상당히 잘 반영한 이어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래도 이게 저음량 이어폰이다 보니까 J-팝이라든지 여성 보컬 음악, 애니 노래 주로 듣는다 하면 EQ 조절이 필요해 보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빔이랑 버즈 중에서는 빔이 조금 더 제 취향에 맞다 해야 되나? 전반적인 음질은 서로 비슷하지만 빔3가 조금 더 해상력이 좋은 편? 아마 이건 튜닝이나 드라이버 위치 차이지 않을까 싶어요. 추가로 이퀄라이저 튜닝도 지원하거든요. 6가지 모드뿐만 아니라 개인이 원하는 튜닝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한정으로 갤럭시 버즈에 지원하지 않는 LDLC도 지원하거든요. 이것 또한 메리트가 좋다고 볼 수 있죠. 그 외에도 공간 음향도 꽤 괜찮게 들려주고 영화나 음악, 게임 상황에 맞게 세팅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노캔 성능도 보면 아무래도 커널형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좋을 수밖에 없죠. 중저음 부분은 노캔 성능이 아주 우수하고 고음 부분만 약간 좀 새나가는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사실상 음악 틀고 노캔 켜고 밖에서 일상생활 하는 데 있어서는 크게 지장 없는 수준, 우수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주변음 소리도 보면 그렇게 막 엄청 자연스러운 건 아니긴 하지만 ambient aware라고 7단계 조절이 있거든요. 주변 소리를 얼마나 들을 건지 세팅할 수 있고 7단계 기준으로 보면 주변 소리 데시벨과 상당히 유사하게 들려줍니다. 그러나 다 좋긴 하지만 주변 소리 말고 내가 말하는 목소리는 뭔가 이질감이 있긴 해요. 그럴 때는 talk-through라고 주변 소음보다는 목소리를 좀 더 강조해서 들려주는데 talk-through를 키면 그나마 좀 목소리가 자연스러워집니다. 다만 단점이라면 talk-through는 조용한 환경에서 켜면 약간 마이크 바람 소리 하는 소리가 좀 더 크게 들려오긴 해요. 좀 조용한 환경에서는 그렇고 노래 켜고 밖에서 쓰기에는 괜찮아 보입니다. 그 외에도 JBL 헤드폰 앱에 보면 상당히 많은 기능이 들어있는데 여러분들이 좀 쓸 것 같은 기능 위주로 보면 제스처에 보면 꽤 다양한 제스처를 지원하는 게 보통은 오른쪽 왼쪽 제스처가 통합되어 있지만 JBL의 경우 왼쪽 제스처 오른쪽 제스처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서 터치를 하면 ANC on off가 가능하고 오른쪽에서 터치하면 음악 재생, 일시정지 혹은 두 번 클릭해서 다음 트랙 넘어간다거나 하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거는 처음 쓸 때 좀 헷갈리고 어색하지만 적응하다 보면 유용하다 볼 수 있고 Personify라고 나의 귀 음향에 맞게 개인 맞춤형 튜닝이라 해야 되나? 내가 듣는 저주파, 중주파, 고음 부분을 내 귀에 맞게 튜닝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earbud 찾기, 이것도 별거 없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꽤 높은 데시벨을 켜주거든요. 얼마나 크게 들리냐? 거실에 있는데 주방에서 틀면 굉장히 크고 선명하게 들려줘서 유닛 자주 잃어버리시는 분들에게는 특히 유용한 earbud 찾기는 제가 여태까지 써본 이어폰 중에서는 가장 크고 선명하게 들려줍니다. 통화 녹음 품질도 간단하게 보면 이것도 상당히 괜찮다고 보는 게 커널형은 구조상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고 버즈 형태도 통녹을 해봤는데 둘이 서로 비슷한 느낌?
안녕하세요. IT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안녕하세요. IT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JBL 라이브 빔3와 버즈3 미리 한번 써봤는데 서로 비슷한 음질에 비슷한 느낌이긴 하지만 뭐랄까 착용감 차이가 제일 크다 해야 되나? 이런 스템 디자인을 좋아하신다 하면 라이브 빔3를 구매를 추천드리고 버즈 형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라이브 버즈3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음향이나 사운드 여러 부분에서는 상당히 유사하고 라이브 빔3가 조금 더 좋은 것 같긴 하지만 거의 동일한 수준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거 어떤 사람들이 쓰면 좋냐? 에어팟이나 갤럭시 버즈의 경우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에게 만족해야 되다 보니까 음량이 플랫한 경향이 있지만 JBL 같은 경우에는 저음량 위주다 보니까 K-팝이나 재즈, EDM 같은 장르라든지 저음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만족할 만한 이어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요즘 트렌드에 맞게 튜닝되어 있다. 가격 또한 크게 부담 없다 보니까 여러모로 메리트가 좋을 것 같네요. 더 궁금하시면 구매 링크 아래 달아드릴 테니 한번 참고해보세요. 끝!